19일 연옥 영혼을 구원하는 선행은 믿음, 소망, 사랑의 삼덕을 닦게 해준다. 덕행 실천. 연옥 영혼을 구원에 노력함으로써 신망애 삼덕을 쌓을 것. 기도지향. 연옥 영혼이 하루라도 빨리 천당에 올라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당신의 빛, 그 빛살을 하늘에서 내리소서. 가난한 이 아버지, 은총의 주님 오시어 마음의 빛을 주소서. 가장 좋은 위로자, 영혼의 깊은 손님, 생기 돋워주소서. 일할 때의 휴식을, 무더울 때의 바람을, 슬플 때의 위로를. 지복의 빛이시여, 우리 맘 깊은 곳을 가득히 채우소서. 주님 도움 없으면 우리 삶 그 모든 것 이로운 것 없으리. 허물은 씻어주고 마른 땅 물 주시고 병든 것 고치소서. 굳은 맘 풀어주고 참마음 태우시고 바른 길 이끄소서. 성령님을 믿으며 의지하는 이에게 칠은을 베푸소서. 공덕을 쌓게 하고 구원의 문을 넘어 영복을 얻게 하소서. 열심히 연옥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곧 믿음, 소망, 사랑의 세 가지 덕을 쌓는 것이다. 첫째, 믿음의 덕은 연옥 영혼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반드시 연옥이 있다는 것을 믿게 되고 연옥의 고통이 무겁다는 것을 믿는 데서 닿아진다. 이러한 믿음으로 바치는 선행과 기도는 연옥 영혼에게 유익하다. 또 그렇게 믿음으로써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게 되고 하느님께서 지극히 공정하고 거룩하시다는 것을 믿게 된다. 또 천당은 아주 밝고 정결하므로 조금이라도 더럽거나 결함이 있으면 천당에 갈 수 없다는 것도 믿게 된다. 둘째로 소망의 덕을 닦게 된다. 사람들이 연옥 영혼을 위해 기도하게 되면 반드시 하느님의 마음에 기대어 소망을 품게 된다. 즉 하느님께서 인자하신 자비로 자신의 기도를 기꺼이 들어주시고 그 기도의 선행을 거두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다. 그것이 마땅히 연옥 영혼들의 보속이 됨으로써 그가 죄를 용서받고 연옥에서 나오거나 혹은 연옥에서 받는 고통의 시간이 줄어들기를 바라는 것이다. 셋째로 사랑의 덕을 실천하게 된다. 그중 하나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연옥 영혼을 구원하여 하루빨리 천당에 오를 수 있도록 하면 그들이 하루빨리 천당에서 하느님을 찬미하고 영광을 드릴 수 있으니 이는 곧 하느님 앞에 효와 사랑을 드리는 것이다. 착한 자녀들은 자신의 부모가 여러 사람으로부터 영광과 찬미를 받기를 바라는데 이것이 큰 효라고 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연옥 영혼을 구하여 천당에 오르도록 함으로써 하느님을 찬양하는 영혼들의 수가 늘어간다면 이것이 곧 하느님께 대한 큰 효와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다. 다음으로 연옥 영혼에게 사랑의 덕을 베푸는 것이다. 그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하루빨리 천당의 복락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다. 이는 사람의 병을 치료하여 병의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것과 같다. 노력과 힘을 써서 감옥에 있는 사람을 구출하여 감옥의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것과도 같다. 이러한 은혜는 아주 큰 것이니 이를 어찌 커다란 사랑의 덕이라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또 하나는 더욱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연옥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커다란 선행이 되기 때문이다. 선행을 한다는 것은 곧 공을 세우는 것이며 훗날 반드시 상을 받고 천당에서 많은 영광을 얻게 된다. 하물며 당신의 도움을 받아 연옥의 고통에서 벗어나 하루라도 빨리 천당에 올라간 영혼들은 항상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느님 대전에서 당신의 주보가 되어줄 것이니 이 어찌 자신에게 커다란 이익이 아니겠는가. 이런 것에서 볼 때 열심히 연옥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하느님을 가장 기쁘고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다. 만일 연옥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게을리한다면 죽은 후에 다른 사람의 기도와 도움을 얻을 수 없게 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가 심판하는 그대로 너희도 심판받고 너희가 되질하는 바로 그 되로 너희도 받을 것이다 고 말씀하신 것이다. 옛 이야기. 연옥 영혼을 위한 기도를 게을리한 수사. 옛날에 한 이름 있는 수도회가 있었는데 이 수도회의 규칙에는 매일 연옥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다. 그런데 한 수사가 이 선행을 실천하는 일을 너무 게을리하였다. 죽은 뒤에 그 수사가 동료 수사에게 나타나 연옥에서의 고통이 무척 참기 힘들다고 하였다. 동료 수사가 그에게 왜 그렇게 되었느냐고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었다. 세상에 있을 때 나는 연옥 영혼을 구원하는 본분을 다하지 않았다. 그래서 하느님의 지극히 공정하신 안배로 이렇게 되고 말았네. 이제 당신들이 나를 위해 기도하고 선행을 한다고 해도 나에게는 아무런 효험이 없게 되었다. 하느님께서 그러한 유익한 것들을 모두 내가 기도해야 했을 영혼들에게 나누어 주셨기 때문이네. 베르나르도 성인의 교훈. 베르나르도 성인은 어린 시절 처음 수도회에 들어갔을 때 세상을 떠난 어머니를 위해 매일 습관처럼 다윗왕의 통고를 바쳤다. 하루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저녁 일찍부터 몹시 피곤하여 기도를 잊은 채 잠에 들었다. 그런데 그 수도원의 스테파노 원장이 꿈속에서 하느님의 계시를 받아 이 일을 알게 되었다.
다음날 원장은 베르나르도를 불러 물었다. 베르나르도야, 네가 어제 바친 기도문이 어떤 부분이냐? 누구에게 대신 기도해달라고 부탁이라도 했느냐? 베르나르도는 이 말을 듣고 너무 놀라 하느님께 주님, 저는 이 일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원장님께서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라고 여쭈었다. 결국 베르나르도는 하느님께서 세상을 떠난 이들을 위해 마땅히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신 일임을 알게 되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교훈을 준다. 습관처럼 항상 실천하는 선행에 변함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이를 간단히 그치고 말거나 빠뜨려서도 안 된다. 열심히 선행을 실천하는 일은 모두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이다. 마침기도, 위령성월, 세상을 떠난 부모를 위한 기도, 또는 세상을 떠난 형제, 친척, 친구, 은인을 위한 기도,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